mm -hmm. 여기 5 7 0 0다 써가지고 춥다. 와. 네. 아 감사합니다. 오. 이거 만두 엄청 뜨거워요. 조심하세요. 네. 이 네. 엄청 뜨물로 네. 물든 하루 고 드는 마음, 한 가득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. 흰 우에 란 이와 함께 해 봐. 흰 우에 람 이, 흰 우에 람이끝 없는 빛 밝혀 줄.